공항 폐쇄가 장기화되면서 새로운 여행 상품을 기획할 수 없게 됐고 청주나 대구 공항을 이용하는 상품으로 영업을 하다 보니 경쟁력이 신통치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지역 여행사가 떠안은 매출 손실액은 올해에만 이천팔백십오억 원, 직접적인 피해액은 이백팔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국토교통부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고사 위기에 놓인 지역 여행업계를 위해 전라남도가 지원한 금액은 여행사 한 곳당 겨우 삼백만 원. 피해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어서 여행사 상당수는 급여를 줄이거나 인력 감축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저희 손실보다 사실은 띄우는 것이 훨씬 저는 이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광주공항도 안 되고 무안공항도 안 되고 그냥 여행사는 그냥 그 벼랑 끝에 딱 서 있다.
무안공항 재개장이 답이지만 정부는 관망하는 모양새만 취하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파손된 항공기 착륙 유도장치, 즉 로컬라이저의 복구가 이루어져야 재개장이 가능하지만 정부는 유가족들의 반대를 이유로 손을 놓고 있습니다. 무안공항에 상주하고 있는 유가족들을 설득하는 것도 정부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좀 신뢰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사고 조사에 대한 관련된 발표도 해서 어, 유가족들과 신뢰를 회복하고 로컬라이저를 새로 어, 치운 다음에 새로 이렇게 건설해서 안전한 상태에서.
결국 신뢰 회복이 관건인데 지금까지의 정부 조사는 유가족들의 아픔을 충분히 닦아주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여행업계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고 지역민들의 국제선 이용 불편도 계속.